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가 응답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하나님 말씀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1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441페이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사무엘상 19장 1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럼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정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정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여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다윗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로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작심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상황 앞에 앞서 8절을 보게 되면 전쟁이 계속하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양면에 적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밖에서는 블레셋군과 싸워야 하고 안에서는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을 받고 성령 충만한 상태이지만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밖에는 대적들과 싸워야 하고 안에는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로 가게 된다면 이런 일을 겪게 됩니다. 알고 가는 길이어야 하고 환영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은 사방에 있습니다. 사울은 앞에 본문에 요나단 앞에서 다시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맹세가 얼마나 갑니까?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우리의 신앙생활을 마음의 기준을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살아가는 그 기준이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가야 된답니다. 사울은 앞에 본문의 요나단 앞에서 다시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였지만 이 맹세가 얼마나 갑니까? 이런 것들을 모아봤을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 마음의 기준으로 살아간다면 이 맹세가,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맹세하지만 그 맹세의 삶이 얼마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 맹세의 기준은, 우리의 신앙의 생활은 마음이 아닌 말씀으로 기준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기준으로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닌 말씀을 기도의 기준으로 삼고 내 마음을 거기에 붙들어 내기 위해 내 몸을 쳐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성령의 충만한 길을 간다고 해서 사방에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은 사방으로부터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먼저 사울에게 창으로 공격당하기도 하였고 또 요나단 부탁으로 피신해 있다가 다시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왕궁을 돌아오자마자 또 이런 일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또 미갈과 결혼하여 사울과 다윗은 사위 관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사울은 다윗을 잡으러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집에까지 쳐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윗을 죽이러 온 것입니다. 여기서 미갈은 다윗을 구해준 나머지 아버지의 사울에게는 혼이 나지만 미갈은 거짓말을 해서 다윗이 나를 죽이기로 했다고 했기 때문에 보냈다고 거짓말하게 됩니다. 여기서 미갈의 한 행동은 어쩌면 정당한 행동이 될지도 모릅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이 말조차도 사실대로 말하면 어쩌면 죽을 수 있지만, 그렇지만 살기 위해서 거짓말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미갈의 상황이 되었더라도 저 또한 거짓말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거짓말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 거짓말의 결과로 미갈의 거짓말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성품을 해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시 본문을 넘어가 다윗이 도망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다윗의 상황이 됐다면 여러분들은 어디로 도망갑니까? 제가 만약 이 상황이 되었다면 저는 분명히 가족들이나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친척들에게 도망을 간다는 것입니다. 아니, 도망을 갈 것입니다. 또한 내가 다윗이었다면 아마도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 집에 있으면서 몸을 풀고 휴식을 취하고 다시 피할 곳을 찾기 위해 이동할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골리앗을 죽인 영웅으로서 고향에서 영웅 대접을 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8절을 보면 다윗은 라마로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마는 누가 있는 곳입니까? 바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사무엘이 있던 것입니다. 그는 이런 상황에서도 사무엘을 찾으러 가면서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에게 피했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도망을 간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갑니다. 돈을 급할 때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가서 돈을 빌려서 내가 망할 때 주변 사람들도 함께 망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 만약에 목숨이 위험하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나는 살지언정 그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죽게 될 위기가 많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 관련된 장면들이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어디로 도망갑니까? 하나님에게 도망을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59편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에게 도망갔을 때 지은 시입니다. 이 시편의 제목이 뭐라고 합니까? 바로 믹담시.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킬 때 지은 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믹담심은 다윗이 지은 시 중에 가장 아름다운 황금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제목 내용인 알다스에 맞춘 노래라는 것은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 급박하게 지은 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시를 쓰면서 사람에게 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영성이 아닐까요? 계속해서 본문을 보게 되면 다윗이 사무엘과 함께 라마 나욧에 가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사울이 다윗이 라마로 갔다는 정보를 얻게 되었을 때 사울은 라마로 그를 잡은 사람들을 계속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을 잡으러 간 사람들이 다윗을 잡아오지 못하고 그 라마 나욧에서 예언하게 됩니다. 세 번이나 보냈습니다. 하지만 세 번 다 사람들이 모두 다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직접 갑니다. 직접 라마 나욧을 가는데 사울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즉 세 번의 이제 전령들과 또 사울 또한 예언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보통 예언을 하게 된다는 것은 보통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 아니면 이제 신의 뜻한다는 것으로 좋은 의미로 나타낼 수 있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오늘 본문에서 나온 예언은 무조건 예언이라고 해서 좋은 예언이 아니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10장에서도 사울이 예언을 하게 되는 본문이 있지만 이 10장의 예언은 사울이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해서 예언하는 것이지만 오늘 본문의 예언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예언은 좋은 뜻의 예언이 아닌 하나님의 경고라는 것입니다.
예언을 한다고 해서 모두 좋은 것은 아닙니다. 또한 예언은 성경 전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을 보게 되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성경 전체의 예언은 말씀이고 오늘 본문에서 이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의 핵심은 십자가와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내용이 십자가와 재림의 내용이 아닌 경우 우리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울의 예언은 결국 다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합니다. 사울은 앞에서 요나단과 관계가 흐트러집니다. 요나단에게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였지만, 맹세하였지만 그는 다시 한번 요나단의 말을, 맹세를 어기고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미갈과의 관계가 흐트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서 옷을 벗겨지고 예언하는 장면은 즉 왕의 권위가 다 벗겨지는 그 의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은 사람은 사람과 사람이 가져야 할 권위가 하나씩 하나씩 다 벗겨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권위로 지켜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길을 벗어날 때 그 결과는 하나씩 하나씩 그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가 벗겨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길로 돌아갔으면 여기서 끝났을 텐데 사울은 어디까지 가게 됩니까? 후에 본문을 보게 되면 끝까지 가게 됩니다. 끝까지 이제 자기가 망하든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그 결과로 자살을 했던 것처럼 사울도 결국에는 마지막에 전쟁에 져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도망갈 때 다윗은 가족들에게 아니면 주변 사람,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자기에게 기름 부어주었던 사람, 즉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무엘에게 가서 그는 믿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었습니다. 이 십계명을 주었을 때 이 십계명의 내용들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동의할 만큼 지킬 수 있는 그 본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약성경, 아니 오늘 현재의 상황에서 이 십계명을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지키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한다면 그 의지는 결국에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나아가며 내가 위험을 처한 상황에서 그 해결 방향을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였다고 우리는 죽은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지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려운 길을 맞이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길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이 어려울 때, 다윗이 목숨을 위험할 때 다윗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나의 생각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현실로는 성령을 충만을 받았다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지만 내 생각대로는 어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현실에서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고 있지만, 그리고 또 교회에서는 내 이 어려운 길을 위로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그것을 지키며 그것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고 있지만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대구서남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기도하고 하나님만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주신 해결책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대구서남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현실로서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성령의 은사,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고 고백하였지만 현실을 맞닥뜨렸을 때는 내 삶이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노력하였고 블레셋을 막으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였지만 그 내부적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쫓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또한 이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겠다고 노력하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내가 어찌 살아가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에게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아무리 힘들고 죽을 것 같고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을 때 하나님만 더욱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셨소. 하나님께서 다윗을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들 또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해결했던 그 방법대로 우리들 또한 그 해결한 방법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셨소. 오직 하나님만이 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 믿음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셨소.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와주셨소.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셨소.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시고 그 기쁨을 주시고 그 기쁨대로 하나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셨소. 우리가 이제 기도합니다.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해결을 알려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인도한 그 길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상으로 금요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